그런데 우리 상계동에는 복을 많이 받았는지 안철수 대표도 상당히 명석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면에 있어서는 우리 이준석 후보가 한 수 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젊은 보수 이준석 후보를 대한민국 국회의원으로 만들어서 여러분 대한민국 발전 10년, 20년 한번 앞당겨 봅시다, 여러분. 또 공부의 신이기 때문에 공부하면 이준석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상계동에 있는 우리 학생들의 기초 학력을 증진시킬 것을 지금 연구를 많이 해놓고 있습니다. 올해 몇 살이고?
32입니다.
이준석 의원의 아버지가 최근에 굉장히 유명세를 많이 탔던 유승민 의원하고 친한 친구입니다. 경북고등학교 동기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유승민 의원으로부터 이준석 후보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만 어릴 때부터 남달랐다고 합니다. 이번 선거에서 상계동 주민 여러분께서 우리 이준석 후보를 당선시켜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선거는 선택입니다. 안철수 대표도 아깝고 이준석 후보도 아깝고 둘 다 시키면 좋겠는데 그럴 수는 없고, 여러분, 안철수만한 인물은 아직 많이 있습니다. 이준석만한 인물은 아직 제가 찾지 못했습니다. 우리나라 발전을 위해서 안철수를 선택해 주시기를, 안철수를 선택해 주시기를, 안철수를 선택해 주시기를 여러분의 애국심, 아니, 다시 하겠습니다. 제가 하루에 10번 넘게 연설하다 보니까 여러분 웃기려고 일부러 그랬습니다.